국민 예능이 무너진다. 수백만 시청자 올린 에스비에스의 골때리는 그녀들 폐지설. 진실은 무엇인가? 폐지라니? 이게 말이 됩니까? 월드컵보다 더 재밌게 본 프로그램이에요. 내 유일한 본방사수 예능인데 이렇게 끝낸다고요? 차라리 넷플릭스에서 해주세요. 지난 일주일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는 말 그대로 폭발했다. SBS 대표 장수 예능이자 여성 스포츠 예능의 교과서라 불린 골때리는 그녀들이 돌연 폐지설에 휘말리며 팬덤 전체가 뒤집힌 것이다. 프로그램 시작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육일. 여성도 진심으로 축구를 뛸 수 있다는 단순한 기획에서 출발했지만 사 년 넘게 이어진 이 프로그램은 어느새 K리그보다 더 재미있다는 찬사를 받으며 SBS 효자 예능으로 성장했다. 그러나 최근 결승전 판정 논란, 출연진 이탈, 제작진 교체설, 그리고 무엇보다 에스비에스의 수상한 침묵에 맞물리며 폐지냐 존속이냐라는 거대한 소용돌이에 휘말린 것이다. 팬덤의 분노, 오백 개 넘는 댓글이 증언하다. 백은영 기자가 올린 폐지설 관련 영상에는 무려 오백 개가 넘는 댓글이 달렸다. 가장 많이 나온 목소리는 단연 폐지는 절대 안 된다였다. 이만큼 진심으로 빠져든 예능은 없었다. 국대 경기보다 더 진심이고 K리그보다 더 흥미진진했다. 차라리 편성을 옮겨서라도 계속해라. 반면 일부 시청자들은 냉정하게 방송국 사정이 있으면 어쩔 수 없다. 대신 책임자들의 사과는 필요하다라는 의견도 냈다. 특히 결승전 편파 판정 논란에 대해서는 사과 없는 방송국은 시청자를 우롱한 것이라는 날선 지적이 쏟아졌다. 제작진, 출연진 논란 진짜 원인은 돈과 판정 문제? 시청자들의 분노가 향한 곳은 크게 두 갈래였다. 첫째, 제작비와 출연료 문제. 일부 팬들은 선수들은 회당 오십만 원 정도 받는다는데 진행자 배성재가 이천만 원씩 받는다는 소문이 돌았다며 불공정 논란을 제기했다. 하지만 업계 관계자들은 이천만 원은 과장된 금액이다. 만약 사실이라면 A급 예능 엠씨 수준인데 실제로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다라며 진화에 나섰다. 둘째, 편파 판정 논란. 특히 구척 정신과 원더우먼즈가 맞붙었던 결승전에서 나온 심판 판정은 수많은 팬들에게 충격을 주었다.
명백한 편파 판정이었는데도 사과조차 없었다는 비판은 지금도 이어지고 있다. 에스비에스의 침묵. 그러나 드라마 편성은 계속 진행. 팬들을 더욱 분노하게 한 것은 에스비에스의 태도였다. 골때녀의 운명에 대해 공식 발표는 단 한마디도 없었지만 십일월부터 평일 드라마를 부활시키겠다는 보도자료는 이미 뿌려졌다. 이건 세입자를 내쫓고 새 세입자만 들이겠다는 거다. 오 년 가까이 사랑받아온 프로그램을 이렇게 무시할 수 있나. 실제로 매주 업로드되던 선공개 영상도 돌연 멈췄다. 팬들은 이를 두고 이미 방송국 내부에서 방향이 정해진 것 아니냐며 불안감을 드러냈다. 전문가들의 분석? 돈보다 충성도. 방송 전문가들은 이번 사태를 시청률과 제작비 사이의 갈등으로 본다. 시청률 오 퍼센트대는 결코 낮은 성적이 아닙니다. 예능 평론가 이정훈 씨는 이렇게 지적했다. 더구나 골때녀는 단순한 예능을 넘어 여성 스포츠라는 새로운 시장을 개척했죠. 하지만 본사 제작 프로그램이라는 한계 때문에 에스비에스 내부 수익 구조와 충돌한 것으로 보입니다. 스포츠 칼럼니스트 박은주 씨는 심판 판정 논란은 에스비에스가 자초한 위기라며 공정성에 대한 의심이 쌓이자 팬덤의 신뢰가 흔들린 것이라고 꼬집었다. 팬들의 반응? 차라리 유튜브나 넷플릭스로 가라. 온라인에는 이미 대안까지 제시됐다. 차라리 불꽃야구처럼 유튜브 유료 채널로 전환해라. 오티티, 특히 넷플릭스에서 판권을 사가면 글로벌 흥행도 가능하다. 이런 프로그램을 버리는 건 에스비에스의 자살행위다. 실제로 골때녀는 해외에서도 입소문이 난 콘텐츠다. 여성 스포츠 예능이라는 포맷 자체가 희소하기 때문에 오티티 진출 시 파급력이 크다는 게 업계의 평가다. 기자로서 수많은 예능을 지켜봤지만 골때녀만큼 팬덤 충성도가 높은 프로그램은 드물었다. 시청자들은 단순한 관람자가 아니라 선수들과 함께 울고 웃는 공동체였다. 그래서 이번 논란은 단순한 편성 문제가 아니라 시청자와 방송국 사이의 신뢰 붕괴를 드러낸 사건으로 기록될 것이다. 완전 폐지? 가장 쉬운 선택. 현재 거론되는 시나리오는 세 가지다. 그러나 팬덤 반발이 거세 에스비에스 이미지 타격 불가피. 재정비 후 재개? 심판진 교체, 출연진 재편, 제작비 조정. 현실적인 대안으로 꼽힘. 시간대 이동? 주말 프라임 대신 심야 시간대로 옮겨서 연명.
하지만 시청률 하락 우려. 전문가들은 어느 경우든 팬덤을 존중하는 공식 입장 발표가 가장 시급하다고 입을 모았다. 결론? 골때녀는 단순한 예능이 아니다. 수많은 팬들이 말한다. 인생의 희로애락을 함께 했다. 폐지는 곧 배신이다. 우린 단순히 축구를 본 게 아니다. 책임 있는 사람이 나와서 사과부터 해라. 골때녀는 여성 스포츠 예능의 역사이자 수백만 시청자가 매주 기다리는 삶의 루틴이었다. 그들이 어떤 결정을 내리느냐에 따라 시청자들의 신뢰는 회복될 수도 완전히 무너질 수도 있다. 이제 공은 에스비에스로 넘어갔다. 골때리는 그녀들 폐지설은 단순한 방송 편성 문제가 아니다. 시청자 충성도, 제작비 구조, 심판 판정 논란, 오티티 진출 가능성까지 얽힌 복합적 문제다. 에스비에스의 결단이 대한민국 예능사의 큰 분기점을 만들 것이다. 팬들의 외침처럼 진정성 있는 사과와 투명한 결정만이 이 거대한 위기를 돌파할 수 있다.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우리가 원하는 건 거창한 게 아니다. 팬들은 여전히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있다. 선수들이 땀 흘리며 뛰는 모습을 계속 볼 수 있기를 바랄 뿐이라는 글이 올라왔다. 또 다른 팬은 차라리 방송사가 못한다면 오티티로라도 이어가라. 우리는 어디서든 따라간다라며 끝까지 응원할 의지를 드러냈다. 이처럼 시청자들의 목소리는 단순한 요구가 아니라 지난 사 년 동안 골때리는 그녀들을 통해 형성된 신뢰와 애정의 집합체였다. 그리고 한 명의 시청자로서 느끼는 감정은 복잡하다. 때로는 제작진의 안일한 대응이 아쉽고 때로는 팬들의 분노가 지나치게 들릴 때도 있다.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골때리는 그녀들이 단순한 예능을 넘어 사람들의 일상과 감정을 흔든 프로그램이었다는 점이다. 나 역시 매주 일요일 밤을 기다리며 함께 울고 웃었던 기억이 있다. 그래서 더더욱 이 프로그램이 사라진다면 단순한 편성 변경이 아니라 우리 삶의 한 부분이 통째로 사라지는 것 같은 허전함을 지울 수 없을 것이다.